하나는 공 같은 인생으로 끝나지 말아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셉나라고 하는 인물을 먼저 살펴보면 그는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어요. 읽지 않았지만 15절에 보면 그는 나라의 국고를 책임지는 왕궁을 도맡아서, 다시 말하면 궁중의 살림 전체를 맡은, 그야말로 지금으로 말하면 국무총리급의 인물이었습니다. 왕의 총애를 한 몸에 받는 2인자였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때 말이죠, 그 나라가 앗수르로부터 포위를 당하고 어려움 당했을 때에 그 앗수르와 그 협상할 때 그 이쪽에서 그 고위 관료 세 사람 보낼 때 그 중에 한 사람이기도 했었거든요. 셉나는 정부 요직에 앉았었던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은 어떻게 끝나는가? 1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이런 안타까운 말씀을 하세요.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여기 광막한 곳은요, 큰 나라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셉나는 애굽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실뭉치처럼 하나님께서 둘둘 감아버려가지고 드넓은 그 광야, 그 땅에 말이죠, 광막한 곳에 획하고 하나님께서 공처럼 던져버리시겠다. 공같이 던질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렇게 아주 멀리 집어 던져버리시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는 결국 애굽으로 던져졌거나 혹은 애굽에서 도망쳐서 나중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거나, 결국은 그렇게 성경에서 정확히 셉나의 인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은 결국은 그렇게 이방 땅에서 죽어져 가고 말았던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18절 중반에 보면은 그야말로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쳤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쳤기 때문이다. 여기 주인이 누군데요? 작게 말하면 그가 섬겼던 히스기야 왕이 될 수 있죠. 크게 말하면 그에게 은혜를 주셨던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주인을 향하여 수치를 끼쳤단 말이죠. 여러분, 지금 전쟁 중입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왔어요. 앗수르가 지금 이스라엘을 완전히 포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급박한 상황인 거예요. 왕의 입장에서는 말이죠, 성전에 붙어있던 금쪼가리들, 성전문에 붙어있던 금쪼가리까지 다 벗겨가지고 지금 적국의 나라에다 조공이라도 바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는 너무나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막중한 상황 가운데 셉나는 사리사욕을 채우고 있었다, 그 이야기입니다. 16절을 보면은, 16절 중반에 보면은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주었다.
지금 이 막중한 국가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불구하고 셉나는 자기의 그런 권위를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말이죠, 자기의 그 권력을 동원해서 말이죠, 사리사욕을 채우는 거예요. 자기의 장차 묻혀질 묘신에 합하고 자기의 처손 합하고 있고 말이죠. 나라는 지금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 가운데 빠져 있는데 화려한 자기의 무덤을 만들고 있었다. 받은 은혜를 무시하는 거죠. 배신하는 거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오용하고 남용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그는 공처럼 획하고 던져져 버리는 인생이 되고 만다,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은혜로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그 은혜 안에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사는 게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내 인생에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생명 주시고 호흡 주시고 오늘 이때까지 인도하신 이가 하나님 아니십니까? 내게 가정을 주시고 가족을 주시고 자녀를 주시고 저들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내가 오늘 이렇게 힘을 내서 주의 전에 올라올 수 있는 것, 건강 주신 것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그 은혜를 넘어서서 우리가 오용하고 남용하면은 결국은 하나님께 버려질 수밖에 없는 인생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셉나처럼 버려지는, 공처럼 버려지는 인생 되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 안에서 끊임없이 감사하며 겸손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문을 여는 축복의 인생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 문을 여는 축복의 인생이 되려면 두 번째, 단단한 곳에 박힌 못과 같이 쓰임받아야 돼요. 오늘 한 사람 엘리야김이 하나님께 이렇게 단단한 곳에 박힌 못과 같이 그렇게 은총을 받게 되어지니까 그에게 온 집안이 걸려지는 거예요. 그의 후손들이 다 걸려지는 거예요. 아주 작은 종지로부터 항아리까지 말이죠. 여러분, 못 하나가 단단히 박힌 말이죠. 거기에 가방도 걸고 옷도 걸고 말이죠. 물건도 걸고 말이죠. 여러분, 못 하나에 말이죠, 최대 수백 킬로그램까지도 걸어 매달 수 있는 거죠. 오늘 엘리야김 한 사람이 단단한 곳에 잘 박힌 못과 같이 견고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되니까 그야말로 온 집안의 후손들이 다 그야말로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다윗의 왕국 가운데 엘리야김의 그 후예들이 끊임없이 등용되고 끊임없이 그렇게 쓰임을 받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가운데 그야말로 믿음의 단단한 그런 잘 박힌 못과 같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족들이 그 영광 가운데 다 걸려지는 은혜들이, 여러분의 가문이 걸려지는 은혜들이, 오늘 교회가 걸려지는 은혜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그 영광 가운데 걸려지는 은혜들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